안녕하세요. 사투리 쓰면서 스마트폰으로 사진 찍는 괴짜입니다. 오늘은 갤럭시 카메라의 기본 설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카메라 어플을 실행해보면 진짜 메뉴가 많죠. 근데 뭐가 뭔지 잘 모르겠고 이걸 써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고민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 거를 하나하나 제가 전부 알려드리겠습니다. 완전 초보자를 위한 내용이니까 조금 잘 안다 싶으신 분들은 그냥 뒤로 가기 누르세요. 완전 초보자를 위한 내용인 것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 드리면서 하나씩 메뉴를 눌러보겠습니다. 일단 왼쪽 상단의 설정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왼쪽 상단의 톱니바퀴를 누르면 설정으로 들어가집니다. 엄청 뭐가 많죠? 그 중에 장면별 최적 촬영을 알아보겠습니다. 뭐 요거는 아주 간단합니다. 카메라가 상황을 인식해서 그 상황에 맞는 보정값을 자동으로 적용해주는 설정입니다. 예를 들어 이런 노을을 장면별 최적화로 촬영하면 이런 식으로 노을의 색상을 더 강조해주고요. 문자를 촬영하려고 하면 역시 인식해가지고 나중에 도움을 줍니다. 뒤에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걸 눌러보면 문서 스캔 기능이 있는데 이 기능도 제가 종종 사용합니다. 회사에 다니다 보니까 영수증을 찍을 일이 많은데 영수증을 찍을 때 자, 이런 식으로 문서를 인식해서 눌러서 스캔을 해주면 이렇게 종이 부분만 잘라주는 편리한 기능입니다. 오른쪽 상단에 텍스트 추출을 누르면 이런 식으로 글자 추출도 가능하고요. 그래서 저는 아주 유용하게 쓰고 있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평소에 켜놓고 촬영하고요. 두 번째 촬영 구도 추천은 추천 가이드에 맞춰서 가장 좋은 구도로 사진을 찍을 수 있다고 하는데 동그라미가 뜨는데 베스트 샷을 정해주죠. 그리고 수평이 맞으면 이렇게 표시도 해줍니다. 하지만 이거는 별로 추천하지 않습니다. 그냥 자기가 스스로 공부해서 구도를 잡는 게 나아요. 그리고 이렇게 가운데 뜨는 것도 굉장히 거슬립니다. 그래서 저는 이 설정은 끄고 사용합니다. 큐알코드 스캔은 말 그대로 큐알코드를 찍으면 큐알코드를 바로 스캔해주는 기능입니다. 저는 평소에 키고 찍습니다. 그 다음에 사진에서 촬영 버튼 밀기가 있죠. 눌러보면 두 가지 기능이 있는데 고속 연속 촬영이랑 지아이에프 만들기가 있습니다. 지아이에프는 움직이는 사진으로 만들어주는 거고요. 고속 연속 촬영은 연사를 하는 거죠. 밑으로 드래그 하면은 이렇게 연사가 됩니다. 지아이에프 만들기로 하면 밑으로 당기면 지아이에프 움짤로 만들어줍니다. 저는 보통 연속 촬영으로 설정해놓고 사용합니다. 그 다음에 파일 형식 및 고급 옵션이 있습니다. 여기서는 HEIF 사진, 화질을 유지하면서 용량은 좀 줄여주지만 한 번씩 지원을 안 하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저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RAW 파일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죠. 용량은 크지만 보정이 잘 되는 게 RAW 파일이죠. RAW 파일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오른쪽 상단 영상을 참고하시고요. 프로 모드 사용 시에만 저장되는 거기 때문에 저는 무조건 켜놓고 사용합니다.
Ultra wide lens shot 형태 보완. 이제 초광각 렌즈로 찍으면은 왜곡이 생기죠. 그 왜곡을 자동으로 보정해 주는 건데 왜곡이 그리 이쁜 왜곡이 아니라서 저는 무조건 켜놓고 사용합니다. 그룹 촬영 시 광각으로 전환. 설명 그대로입니다. 셀카를 찍을 때 화면 두 명 이상이 들어오면 화각이 자동으로 넓어지게 하는 설정인데 저는 셀카를 요즘에 찍을 일이 없어가지고 별 의미가 없고, 보이는 대로 셀피 저장. 보통 셀카를 찍으면 좌우가 반전돼서 저장되는데 그거를 막아주는 설정입니다. 뭐 이거는 켜도 되고 꺼도 되고 뭐 별 상관없고요. 제가 셀피를 많이 안 써가지고 <laughs> 셀피 색감은 말 그대로 색감, 아이 깜짝이야, 색감이겠죠. 기호에 맞게 고르시면 됩니다. 자, 이제 동영상에서 고급 녹화 옵션을 들어가 보면 고효율 동영상이 있죠. 아까 사진에서 에이치이아이에프랑 똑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화질은 유지하면서 용량은 줄여주지만 약간 파일 지원 범위가 좁아서 저는 잘 사용하지 않습니다. HDR 텐 플러스 동영상은 후면에 광각 카메라로 촬영했을 경우에 장면별로 대비 및 색조를 최적화하는 건데 저는 딱히 좋은지 모르겠어서 그냥 끄고 씁니다. 마이크 줌은 동영상 촬영 시 줌을 했을 경우에 그 줌한 곳의 소리를 집중적으로 받아들이는 기능인데 뭐 크게 큰 효과는 잘 모르겠어요. 그냥 켜놓고 쓰긴 씁니다. 그리고 동영상 손떨림 보정이 있는데 손떨림 보정에는 종류가 두 가지가 있는데 항시 작동하는 오아이에스랑 이렇게 스위치로 켜고 끌 수 있는 이아이에스가 있습니다. 근데 이아이에스는 흔들림 보정 기능을 강화시켜 주긴 하지만 화질이 약간 나빠지므로 나는 흔들림보다 화질이 우선이다 하시는 분은 끄고요. 나는 화질은 좀 나빠져도 흔들림 보정이 잘 되는 게 좋다 하시는 분들은 켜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은 자동 HDR 기능입니다. 자동 HDR도 저는 켜놓고 사용합니다. 밝기가 다른 여러 장의 사진을 찍어서 너무 어둡거나 너무 밝은 부분을 합성으로 살려주는 기능입니다. 역광일 때 어두운 부분을 잘 살려주기 때문에 저는 평소에 켜놓고 사용하는데 막 대비가 높은 사진을 찍거나 실루엣 사진을 찍고 싶은 경우에는 끄고 촬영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대상 추적 에이에프는 피사체가 앞뒤로 움직이거나 카메라가 앞뒤로 움직이면 그대로 초점을 따라가는 걸 말하는데 아직 성능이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그래서 저는 평소에 꺼놓고 사용합니다. 그리고 수직 수평 안내선, 저는 무조건 켜고 찍습니다. 가로 세로 줄이 두 개씩 그어지죠. 그래서 구도를 잡거나 수평을 잡을 때 아주 유용합니다. 이런 식으로 삼분의 일 지점 물을 넣어주고 삼분의 이 지점 하늘이 나오게, 그리고 수평을 잡기, 수평을 잡는 기준점으로 사용하기 쉽죠. 그래서 저는 무조건 켜놓고 사용하고요. 위치 태그는 이제 사진을 찍으면 위치 정보가 기록되는 걸 말합니다. 개인정보 유출이 걱정되시는 분들은 끄고 사용하시는 게 좋고요. 저는 위치가 기록되는 게 좋아서 켜놓고 사용합니다.
촬영 방법은 이제 오른쪽에 음량 버튼을 누를 때 어떻게 될 거냐, 확대 축소할 거냐, 소리 조절할 거냐, 사진 및 동영상 촬영되게 할 거냐. 저는 여기 사진 및 동영상 촬영되게 해놓고요. 음성 명령이 진짜 편합니다. 뭐 스마일 김치 촬영 찰칵 이런 거 외치면 사진이 찍히고, 동영상 촬영이라고 말하면 동영상이 찍히는 거기 때문에 뭐 손이 불편한 상황이거나 리모컨 없이 원거리에서 촬영하거나 별사진 촬영 시 흔들림 없이 찍을 때 아주 유용한 기능입니다. 그 다음에 floating 버튼은 이거를 켜고 나면 이런 식으로 버튼이 한 개 더 생깁니다. 원하는 곳에 셔터를 놓고 편하게 찍을 수 있는 기능입니다. 이게 보기 싫으면 이렇게 밑으로 드래그 해주면 됩니다. 다시 보고 싶으면 이렇게 당겨주면 되고요. 하지만 저는 화면에 떠 있는 게 마음에 안 들어서 잘 안 씁니다. 손바닥 내밀기는 이렇게 손이 잘 안 닿는 상태에서 손을 내밀면 촬영이 되는 걸 말합니다. 이것도 잘만 쓰면 유용한 기능이기 때문에 저는 켜놓고 사용을 합니다. 자, 다음 설정 유지. 자, 요거는 카메라 모드. 요거는 저는 꺼놓고 사용합니다. 셀피 화각, 화각이 두 가지죠. 넓고 좁은 거. 그래서 껐다 켰을 때 그 전에 게 유지가 되느냐, 필터도. 근데 저는 다 뭐 딱히 유지를 해놓고 사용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다 꺼놓고 씁니다. 진동 피드백은 누를 때마다 진동이 오는 거죠. 저는 켜놓고 사용하고요. 나머지는 안 보셔도 아시겠죠. 그래서 저는 보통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해놓고 사용합니다. 쉽죠? 자, 그리고 화면에 또 다른 메뉴를 보면 톱니바퀴 오른쪽에는 플래시가 있습니다. 플래시 꺼짐, 밝기를 자동으로 인식해서 자동으로 껐다 켰다 해주는 플래시 자동, 강제 발광이 있습니다. 저는 평소에 꺼놓고 사용합니다. 타이머는 다 아시죠? 이 초, 오 초, 십 초 타이머가 있고, 사진 비율이 있습니다. 삼 대 사, 구 대 십육, 일 대 일 풀. 근데 저는 무조건 삼 대 사로 찍습니다. 일억 화소는 화질이 좋지만 화질 향상 대비 속도라던가 용량이 너무 커져서 별로고요. 삼 대 사로 찍으면 센서를 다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삼 대 사로 찍으시고, 다른 비율이 필요하신 분들은 삼 대 사로 찍고 어플로 자르세요. 그게 최고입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모션 포토죠. 아이폰 라이브 기능이랑 똑같은 거죠. 사진을 찍으면 동영상이 약간 찍히는 거죠. 요렇게. 근데 저는 꺼놓고 촬영합니다. 그리고 필터. 그리고 이 필터도 이렇게 색깔 보정이 된 필터들이 있죠. 하지만 저는 무조건 그냥 촬영하고요. 마이 필터도 있고, 뭐 얼굴 리터칭, 얼굴 보정되는 것도 있는데 저는 꺼놓고 사용합니다. 자, 그리고 오른쪽 하단에 보면 장면별 최적화를 화면에서 바로 껐다 켰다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HDR을 켜놓으면 이런 식으로 우측 상단에 HDR 기능이 적용될 때 저게 뜹니다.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화면을 터치하면 이렇게 밝기 조절을 할 수가 있는 거 다 아시죠? 그리고 화면 가이드라인 선에 잘 맞추고 이렇게 밝기 조절만 원하는 대로 해서 찍어도 사진 퀄리티가 확 올라가니까 잘 활용해 보세요. 그 다음에 동영상 메뉴로 넘어가면 이렇게 플래시가 또 있고 슈퍼 스테디가 있습니다. 요거는 흔들림 보정은 엄청 잘 되지만 화질이 나빠서 저는 안 씁니다.
영상 비율이 일 대 일, 십육 대 구 풀이 있는데 역시 저는 표준인 십육 대 구를 사용하고요. 뭐 인스타에 올리고 싶거나 하시는 분은 일 대 일을 써도 되겠죠. 하지만 저는 십육 대 구를 사용한다는 거. 그 다음에 영상 화질을 고를 수가 있습니다. 요거도 그냥 유에이치디 삼십으로 사용하세요. 나는 해상도가 낮아도 부드러운 게 좋다 하면 풀에이치디 육십으로 사용하시고요. 팔 케이 이십사 프레임은 진짜 고화질이 필요하다 할 때 말고는 딱히 쓸 일이 없습니다. 보통 유에이치디 삼십을 추천드립니다. 자, 프로 모드는 여기에서 설명하기엔 너무 복잡하기 때문에 다음에 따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보기에 짜잘한 메뉴들도 다음에 몰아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그래서 오늘은 갤럭시 기본 카메라의 설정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솔직히 이 설정들 중에 자기한테 맞는 것만 잘 설정해서 써도 훨씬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저랑 똑같을 필요가 없고 자기에게 맞는 대로 편하게 설정해서 사용해 보세요. 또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아는 선에서 친절히 답을 달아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괴바 괴바.